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한 국가의 영부인이 직접 요청한 공연이 취소된 이유 믿겨지시나요? 그 중심에는 세계적인 K-팝 그룹 블랙핑크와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가 있었습니다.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국정원의 음모와 영부인은 도저히 연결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 바이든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이 방미할 때 레이디 가가하고 블랙핑크, 블랙핑크하고 공연을 좀 국빈 만찬에서
핑크.
2023년 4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미국 국빈 방문을 떠났습니다. 그리고 미국의 영부인 질 바이든 여사는 특별한 요청을 합니다. 바로 K-팝의 아이콘 블랙핑크를 국빈 만찬 공연에 초대하고 싶다는 것이었죠. 그런데 놀랍게도 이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뭘까요? 민주당 박지원 의원의 주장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가 블랙핑크 공연을 반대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공연하지 말라는 뜻이 전달됐다는 것이죠. 질